안녕하세요, 플랫입니다. 예, 오늘 뻔하죠? <laughs> 해운대에 왔습니다. 예. 사실 원래 이쯤 되면 이제 마커 도색이나 웨더링을 한번 도전을 해보자, 야외에서 하려고 했는데, 어느 정도 디자인이라든지 머릿속에 이제 그림을 좀 그려야 되는데 제가 너무 급작스럽게 생각을 해가지고 딱 떠오르는 게 아직 없더라고요. 그러기도 하고, 원래는 지금 촬영한 이날 비가 온다고 돼 있었는데 비가 내리지 않아서 조립 외출을 하고, 와서 조립을 하고 다음 주에 보고 이제 도색이나 웨더링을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고민을 많이 했어요. 출발할 때도 어디로 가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크로스본 마오를 하면 어디서 좋을까를 자꾸 생각을 해보니까 바다밖에 떠오르는 게 없는 거예요. 그렇다 해서 이제 근래 갔다 왔던 광안리를 한번 더 가기에는 시간이 얼마 안 지났잖아요. 그래서 그럼 해운대 와보자 했는데, 차도 막히고 오늘 금요일이다 보니까 여행객들도 많아가지고 꽤 오래 걸렸습니다. 일단은 음료를 살 만한 곳이 있나? 제 생각에는 또 랜드마크 요 앞에서 찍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근처에서 음료를 하나 사가지고 올게요. 아, 이마트가 하나? 일단은 탐스제로, 이번에는 탐스제로 제일 큰 거 보니까 뚱캔 하나에 제일 큰 거 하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네, 계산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그냥 일반 컵은 일반 빅 사이즈, 예전 벤티용 말고 일반 빅 사이즈 사면 좀 남더라고요. 둔캔으로 하면. 아, 종이 빨대야. 너무 오랜만에 와서 지하에 이렇게 있구나. 아우, 손 시려. 와서 자리 잡아가지고 빨리 조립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좋네. 그늘 있고. 아휴. 처음에는 자리가 좋은 줄 알았는데 보니까 그림자가 다 저기 옆쪽에 앉아있는 계신 분들 쪽에 있고 제 쪽엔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 얼굴이 계속 뜨거운 거예요. 이번에 할 키트은 HG 크로스본 건담 마오입니다. 이 키트이 굉장히 좀 재밌는 사연을 가지고 있어요. 이 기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 기체가 등장하는 건담 빌드 파이터즈라는 작품은 기존의 건담 시리즈들하고는 다르게 건담이 실존하는 세계관이 아니라 건담이 애니메이션, 지금 우리 현실 세계처럼 애니메이션 시리즈로 존재하는 세계관이고 프라모델이 있는 세계관이에요. 그 프라모델을 조립하고 개조해서 조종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조종이 가능하니까 이제 대회가 열리고 그런 대회에서 우승하는 내용인데, 그래서 이 기체는 크로스본이라는 건담을 이제 개조를 한 기체예요. 그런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무슨 재밌는 사연이 있는 기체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 친구가 재밌는 이유는 아까 말한 것처럼 크로스본 건담이라는 프라모델을 개조해서 만들었다고 봐야 되는데, 실제로 현실로는 이 크로스본 마오가 먼저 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진짜 크로스본이 나중에 출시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크로스본 마오에다가 이 오리지널 파츠가 추가가 되면서 나온 거라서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 크로스본 건담이 베리에이션 키트이 돼버렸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원조는 따로 있는데 설정상 제품은 이 친구가 먼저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사연을 가진 기체예요.
오늘 뭔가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 같죠? 네, 배속을 걸었습니다. HG 프라를 만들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길더라고요. 그거를 컷 편집만으로 해서 하기에는 더 이상 줄어들지가 않아서 배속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사실 배속을 안 걸고 더 줄이려면 많은 부분들을 잘라내야 되거든요. 원래 이게 준비 동작이라든지 이제 길어지는 것들을 원래 커팅을 해서 넣었는데 그걸 해도 길더라고요. 아니면 중간중간에 부분 드러내야 되는데 어떤 게 나을지 지금 아직까지는 몰라가지고 이번에는 그렇게 드러내지 않고 최대한 거의 다 살리는 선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 크로스본 마오를 조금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 가슴에 있는 해골, 그리고 그 해골에서 나오는 그 큰 포대, 그러니까 그게 엄청 포신이 길게 나오진 않지만 해골이 입을 벌리고 거기서 나오는 satellite cannon, 그것이 조금 낭만이 있지 않나, 좀 약간 그 멋스러움을 자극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기존의 크로스본은 싫어하진 않지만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저는 워낙 담백하고 단촐한 디자인을 좋아해서 나쁘지 않게 생각은 하고 있지만, 크로스본 X1, 그러니까 완전 기본 형태가 되는 친구는 너무 왜소하고 그래서 뭐 그렇게 막 선호하는 기체는 아닌데, 이 크로스본 마오는 그 해골이 크게 가슴에 박혀 있는 거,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오는 satellite cannon, 뭐 하여튼 여러 화력적인 면이나 이런 거에서도 제 취향이 좀 맞아가지고 이제 이 친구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원래 안 사려고 했어요. 이번 달에 워낙 <laughs> 돈을 많이 쓰기도 했고, 그래서 지프레드, 그러니까 이제 출시하는 신제품만 하나 사려고 했는데 계속 눈에 밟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사자 하고 사게 됐습니다. 조립 외출에서 쓸 줄은 몰랐어요. 근데 만들면서 약간 안타까운 거, 아쉬웠던 거는 뭐냐면, 킷에 대해서는 뭐 크게 <laughs> 불만은 없는데 제 실수죠.
제가 전날 새벽에, 그러니까 방송이 끝나고 새벽에 다듬었어요. 원래 마지막 전날까지도 어떤 키트을 해야 될까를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원래 이 크로스본 마오는 일반 조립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래도 한번 이걸로 나가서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전날에 새벽에 진짜 늦게까지 런너에서 이제 발골 작업을 하고 다듬었는데 다 못 다듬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다 다듬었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피곤했었나 봐요. 그래서 놓친 게 있더라고요. 다행히 그 부분 때문에 조립이 안 되는 위치에 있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나름 좋아서 구매한 제품인데 그 부분을 다 다듬지 않고 와서 이렇게 조립을 하고 조립 품질이 좀 떨어지게 되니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아까 잠깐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그 런너를 그 게이트를 손톱으로 뜯고 있었어요. <laughs> 당연히 안 뜯기죠. 하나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뜯었는데 나머지는 안 뜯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조립을 하고 나중에 와서 다듬었습니다. 제가 해운대를 와본 지가 생각보다 오래됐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왔을 때가 언제였더라? 이게 제가 이제 회사 다닐 때, 이전 직장 말고 전 전 직장에서 회사 다닐 때 게임인의 밤이라는 거를 했었어요. 그거를 해운대에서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번 마지막으로 왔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 거의 3, 4년 더 됐는 것 같아요. 그래, 거의 5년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해운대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왔냐? 진짜로 해운대 해변 쪽 근처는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 지나간 적은 있겠죠. 뭐 버스로라든지 지하철이라든지 지나는 가봤겠지. 근데 이 해변 근처로 온 적은 거의 4, 5년 만인 것 같아요. 이번 촬영을 하면서 해운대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해봤어요. 사실 누가 해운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겠습니까? 다들 관광지로만 생각을 하지 이런 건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뭐 이렇게 찾아보니까 해운대 이름의 기원도 나오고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해운대라는 이름이 저는 몰랐는데 통일신라 시대의 문인이었던 최지원이라는 사람이 소나무와 백사장이 어우러지는 곳을 보고 너무 감탄해서 자신의 호인 해운을 따서 붙여서 해운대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약간 그런 거죠. 약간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왔는데, 야, 여기가 너무 반짝반짝하고 이 백사장도 반짝반짝하고 빛이 나네. 야, 여기는 이제 플래시 스팟이다 라고 이름 붙여야 되겠다, 이렇게 한 거 같은 거죠. 그런 느낌인 거죠. 마침 본인의 호랑 잘 어울렸나 봐요. 그 경치가. 그래서 해운대라는 이름이 붙였다. 그래서 이름의 유래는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해수욕장은 언제부터 해수욕장으로 사용되기 시작을 했느냐? 원래 찾아보니까 워낙 이 경치가 좋아서 유명한 곳이었대요. 이제 조선 8경 중 하나로 꼽히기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근처에 온천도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유명했는데 이제 대대적으로 휴양지로 사용하게 된 것은 언제냐 찾아보니 좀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부산의 역사에서는 일본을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1876년 강화도 조약에 의해서 부산항이 개항이 될 때 일본인들이 해변으로 찾아와서 해수욕을 즐긴 것이 시초라고 합니다. 참 일본에서 만든 제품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참 기분이 묘하네요. 어찌됐든 네, 뭐 크로스본 마오, 네. 조립이 중반으로 치닫고 있어요. 아직 거의 끝인가? 그런데 이거 조립을 하면서 약간 저도 약간 허전하다 생각을 했어요. 조립을 하는데 왜 이렇게 허전하지? 오늘 왜 이러지? 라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야, <laughs> 비둘기가 없더라고요. 와, 저도 이게 조립 처음 할 때는 눈치를 못 챘는데 한 이쯤 되니까 너무 허전한 거야. 원래 주변에 계속 나를 거슬리는 무언가가 돌아다녀야 되는데 없어. 비둘기가 없더라고요. 네.
뭔가 아쉽더라고요. 다만 또 다른 거슬리는 <laughs> 존재들이 좀 있긴 했습니다. 옆에 외국인 분들이 저 있었는데 좀 많이 시끄럽더라고요. 물론 여기는 휴양지고 하니까 뭐 떠드는 건 상관이 없는데 <laughs> 워낙 말이 많으니까 신경이 많이 그쪽으로 쏠리더라고요. 그리고 난 분명 중국 사람 같은데 그 주변에 다른 분이 이제 중국인이냐 물어봤나 봐요. 근데 뭐 본인들이 타이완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중국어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뭐 진실은 그들만 알겠죠. 사실 지금 제가 배속을 돌리니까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올 거예요. 배속을 안 돌린 목소리가 나오면 아마 여러분들도 저 사람들 중국 사람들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좀 참 해맑은 분들이시다. 굉장히 즐겁게 대화를 나누시더라고요. 처음에 이렇게 제가 도착했을 때가 한 4시가 좀 넘었을 때 도착을 했는데 그때까지도 사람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지금 보면 실시간으로 해가 넘어가잖아요. 그늘이 엄청 지고 사람들이 한둘 늘더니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히려 해가 져야 사람들이 생기는구나. 조립이 이제 진짜 막바지로 닫고 있네요. 이제 백팩 부분을 만들어주고 있는 건데 스티커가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생각보다. 이게 satellite 패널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거를 역할을 하는 부분이 이제 반짝반짝 빛이 나야 되는데 그 부분을 이제 스티커로 대체를 하다 보니까 스티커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야외에서 스티커 붙여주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다음에 조립 외출할 때는 좀 더 이제 프라 선정을 좀 신중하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붙여줬습니다. 이게 또 많이 들어가는 것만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저게 조금이라도 좀 티가 안 좋게 나오면 멋이 떨어지거든요.
이제 마무리로 이제 무장이에요. 무장은 사실 몇 개는 사전에 좀 꽂아왔어요. 너무 파츠들이 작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이제 분실하거나 조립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아서 저런 부분들은 조금은 조립을 해왔습니다. 근데 만들면서 느꼈는 건 뭐냐면, 야, 빈 파츠가 생각보다 진짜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래 빈 파츠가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간 HG가 잘 없거든요. 물론 비싼 키트들 또는 이제 큰 놈들, 뭐 디스트로이 건담이라든지 이 친구, 뭐 그런 친구들은 빈 파츠가 많이 들어가는데 비싸거든요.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로는 잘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 됐나봐요. 파츠별로 다 조립을 했고 이제 본체를 결합을 합니다. 사지를 원래 설명서에서는 뭐 상체 어느 정도 나오면 상체 결합, 하체는 하체 결합 따로 하고 마지막에 결합을 이제 상하체를 하는데, 저는 또 어쨌든 한 번에 그걸 탁 결합을 하는 걸 좋아해서 사지를 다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요 지금 마지막 결합에는 배속을 걸지 않았어요. 사실 또 자백할 게, 저 크로스본 팔이 더 세게 꽂아줬어야 되더라고요. 더 깊게. 근데 안 들어가더라고. 이게 프라가 편차가 있나봐요. 뭐 여러 가지 찾아봤을 때 저 현상은 저한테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완성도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 크로스본 마오에 또 재밌는 파츠가 추가로 또 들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양손으로 V 하는 손 파츠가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포즈 잡아줄 때 이 쌍 V를 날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키트만의 독특한 기믹이라고 할 수 있겠죠. V 했습니다. <laughs> 참 이번에도 참 신기한 게 이 주변에 다른 분들, 앉아있는 분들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아니 지나가던 외국인한테도 말 거는데 앉아있는 건프라 조립하는 한국인한테는 말을 안 거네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조립을 하고 정리를 싹 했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말했던 이제 에러 사항들, 게이트를 다 정리를 못 해준 거랑 여러 가지 때문에 시간이 더 걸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음료가 얼음이 많이 녹아서 밍숭맹숭해졌더라고요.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이제 배경을 찾아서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때 저는 해운대 온 거를 살짝 후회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쓰레기통이 안 보이더라고요. 이 음료를 담았던 통을 버려야 되는데 없어. 이렇게 장소 찾다가 비둘기를 발견해 버렸습니다.
어디 있나 했더니 다 이쪽에 있었구나. 광안리보다 없는 것 같아요, 비둘기가.
이제 다시 3배 빠른 속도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또 한 번 후회했죠? 어디에 놓고 찍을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아무데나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저기 한번 배경을 찾아서 한번 이렇게 세워봤는데 도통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세워둘 데가 있어야지 되는데 손으로 잡는 것도 한계가 있고 손이 자꾸 나오니까, 그럼 손이 안 나오게 한번 찍어보자 하고 그래도 몇 장 찍으니까 그나마 그럴싸하게 나오더라고요. 잠시 한번 감상을 한번 해보시죠. 이번에는 건물을 배경으로 마침 이 가로등도 켜지더라고요. 다음은 바다 쪽으로 해서 한번 하려 했는데 좀 별로 안 어울리더라고요. 다음에는 노을을 배경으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좀 더 노을이 있을 때 찍을 걸 그랬어요.
네, 이렇게 촬영을 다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더 다양한 포즈로 촬영을 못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날이 너무 어두워져 버린 걸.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박스라도 시내 배경으로 한번 또 몇 가지 촬영을 해봤습니다. 저쪽이 도통 어울리지가 않네. 이 거리를 걷는 것도 진짜 오랜만인데 오랜만에 퇴근하는 기분이 들어서 뭔가 운치가 있었습니다. 진짜 오늘 하루 끝났다, 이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 어디든 슬기로운 프라생활 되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플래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끝!